네, 저희 광고 하나만 좀 하고. 자, 예전에 제가 한번 그 광고를 잠깐 했었던 게임인데, 그 킹덤, 예, 전쟁의 그 불씨라고, 예전에는 좀 약간 미완성이었는데 지금은 예, 이번에 클래식 서버로 나오면서 진짜 완성도가 굉장히 많이 높아졌어요. 자, 이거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호객행위 하는 게 아니라 이건 진짜 갓게임입니다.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단언컨대 제가 말씀드리는데 무과금 분들도 게임이 가능하십니다. 지금 사전 예약을 하시면은 영웅템까지 다 주기 때문에 돈을 100원도 안 쓰셔도 게임을 즐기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도구형대랑 저희랑 이번에 진짜 좀 자존심을 걸고, 저도 제가 다른 것들은 시청자분들 아시겠지만 보통 하루 데일리하게 리뷰만 했었잖아요. 아시죠? 근데 이거는 제가 횟수가 많습니다. 그래가지고 게임이 게임답기 때문에 저도 이제 여러분들 이거 제대로 해갖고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일단 킹덤 네이버에 전쟁의 불씨 검색하시면 여기 홈페이지에 사전 예약하는 거 지금 나와 있거든요. 예, 사전 예약 좀 PC 클라이언트, 그리고 LD 플레이어로만 여러분들 실행하는 게 아닙니다. 현재 지금 제가 게임을 하고 있는 나이트 크로우처럼 클라이언트가 여러분들 돼 있어요. PC 클라이언트 다운로드 여기 보이시죠? LD 플레이어로만 이렇게 해가지고 허접하게 여러분들 운영이 안 되기 때문에 무과금도 일단 가능하시다는 점, 그리고 자체 클라이언트가 있기 때문에 다운 받으셔가지고 부드럽게 예, 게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픽이 막 그렇게 화려하거나 좋진 않아요. 약간 리니지 같은 감성인데 간단하면서도 여러분들 즐기실 수 있는 그런 게임이기 때문에 LD가 아니에요. 예, 무겁지가 않고 굉장히 부드럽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은 좀 관심 가졌으면 좋겠고, 사전 예약하시면은 영웅템까지 예, 다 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그래서 지금 사전 예약하고 있고, 이벤트 킹덤 3주년 축하 삼행시 이벤트, 이거는 뭐 제가 한번 해서 <laughs> 방송을 한번 예, 항상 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신규 게임 제가 이제 광고 같은 거 맡으면은 예, 삼행시 같은 거 여러분 항상 하는데, 이건 제가 뭐 기가 막히게도 이런 것도 좀 잘하거든요. 근데 제가 여기 그 게임사한테도 물어봤어요. 무과금도 가능하냐고. 충분히 가능하다고. 템까지 다 줘버리기 때문에 예, 3주년 클래식 여러분 새로운 서버 여러분들 나오는 거기 때문에 이번에 진짜 그 알트도 같이 합니다. 예, 금영상님도 들어가고 가금로도 좀 많이 들어가거든요. 많은 사랑 좀 여러분들 좀 부탁을 좀 드리도록. 근데 진짜 재밌어. 이거 지금 심지어는 제 와이프도 여기 지금 인생을 걸려고 예, 지금 여러분들 하고 있습니다. 아, 나이트 크로우 때문에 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이걸 제가 원래 진작에 썼어야 되는데 예, 감기 걸려가지고 몸이 아파가지고 좀 방송을 못 했었어가지고. 그래서 여러분들 진짜 이거 제가 호객행위 하는 거 아니에요. 절대 오해하지 마세요. 진짜 무과금도 돈 안 쓰고도 여러분들 즐기실 수 있는 게임이기 때문에 일단 한번 해보시기를. 다른 게임 같은 경우는 마음에 안 들면은 보통 하루밖에 안 한단 말이야. 데일리로밖에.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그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보시면 이제 공략, 예, 지속적 업데이트 이런 거 다 하기 때문에 한번 보시면 여러분들 많은 도움 되실 겁니다. 예. 자, 네이버에서 예, 킹덤 전쟁의 불씨 하셔가지고 공식 사이트에서 5월 10일 날 예, 오픈합니다. 5월 10일. 다른 게임보다 진짜 돈 안 쓰고 해도 충분히 게임 즐길 수 있는 게임이라고 제가 호언장담하니까 예, 부담 갖지 마시고 5월 10일 날 여러분들 오픈하니까 많은 사랑 좀 부탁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